창세기 12장 1절로 5절을 통해서 복의 근원의 축복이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되 누구든지 다 동일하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특별히 예수 믿는 자는 천국, 믿지 않으면 지옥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축복, 불순종하는 자는 저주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구분되어 있어요. 누구에게 축복 주느냐? 자기 백성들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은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자기 백성입니다. 그런 자는 우리 주님이 보장해 주는데 이사야 43장 1절로 4절에 열방 가운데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네가 물 가운데 가도 침몰하지 못하고 불꽃 가운데서도 사르지 못하게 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 여겨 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면 하나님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13절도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 그 안에 들은 자만 살렸잖아요. 오늘 본문에 봐도 복을 내가 원하는 그 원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복의 근원에 축복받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깊은 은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일 먼저 본문 창세기 12장 2절로 3절에 보면 복의 근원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의 근원의 축복이 뭐냐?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2절 3절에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할지니라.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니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오늘 이 말씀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첫째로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너무너무 고마워서 보답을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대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축복해 주면 하나님께서 천만 배로 축복을 해 주시겠다 그 말입니다. 이게 복의 근원의 축복이에요. 내가 갚아주는 것보다 하나님이 갚아주는 것이 엄청나게 큰 축복이 아닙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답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38편에 여호와께서 8절에 보상해 주시리라. 히브리서 11장 6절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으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주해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대신해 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남을 미워하거나 원수 갚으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 아브라함 같은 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괴롭히면 하나님이 대신 손대준다는 말이에요. 이걸 가리켜서 시편 23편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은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원수 갚고 내가 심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더 큰 심판이 떨어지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9절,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다윗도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 사울이지만 죽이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음을 사무엘상 24장 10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미워하거나 헛들거나 중상모략하거나 내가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판단하셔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게 복의 근원의 축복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너 때문에 축복을 받게 해 주실 것이다. 그 말이에요. 성도는 나 때문에 복받는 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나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나 때문에 교회가 축복을 받고, 나 때문에 성도들이 행복하고, 나 때문에 가정이 행복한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나 때문에 저주받고, 나 때문에 상처받고, 나 때문에 시험 드는 자가 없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시는 교훈은 복의 근원의 축복 속에서 주시는 영적인 감동, 영적인 깨우침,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도우면 하나님께서 천배, 만배 책임져 주신다는 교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더니 복의 근원의 축복을 주셨는데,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받게 되었잖아요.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저주하고 핍박하고 괴롭히면 대신에 하나님께서 손봐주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성도는 주의 일을 열심히 하는 자에게 우리는 핍박하거나 멸시하거나 쑥덕거리거나 손가락질하지 말으라는 것입니다.
시기 질투해서는 안 되죠. 사울 왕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러니까 시기 질투가 막 나와가지고 다윗을 죽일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까지 풀었지만 하나님이 먼저 사울을 버렸고 비참하게 죽는 비극이 왔지 않았습니까? 시기 질투는 금물입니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이 회개하고 멸망받지 않으면 얼마나 기쁜 일이요. 그런데 저것들은 멸망받아야 하는데 왜 하나님이 저들을 회개시켜서 왜 구원하시느냐? 불만을 가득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말로가 좋지 않지 않습니까? 네 번째 주는 교훈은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아브람뿐만 아니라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축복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면류관은 나에게만 주는 게 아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열심히 충성하는 모든 자에게 주신다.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의 축복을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에요. 창세기 28장에 봐도 야곱에게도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에 받은 이 복을 다 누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누가 돕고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천만배 축복해주고, 여러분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면 하나님이 손을 봐줘서 연수 앞에 상을 베풀게 하시고 여러분의 앞길의 장애물이 제거되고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충성을 다 아시고 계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다 아셔서 보상해 준다니까. 그래서 시편 138편 8절에 여호와께서 보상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기를 위한 열심은 상이 없습니다. 주님을 위한 열심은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도 상 받는 충성, 상 없는 충성이 있잖아요. 기분 따라 충성, 환경 따라 충성. 덥고 추우면 안 나와요. 바쁘면 안 와요. 안 바쁘면 나와요. 심심하면 나와요. 날씨가 따뜻하면 나와요. 기분 내키면 열심히 해요. 기분 나쁘면 얼굴이 그냥 칠면조가 돼가지고 빨갛다 노랗다 하얗다 변해요. 오늘 이런 건 상이 없습니다. 상 받는 충성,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와요. 성경에 보면 죽도록 충성, 은밀한 충성, 적은 일에 충성, 사명적 충성, 재능대로 충성. 여러분 얼마나 많아요. 마태복음 25장 21절 또 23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을 네게 주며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은밀한 충성, 오른손이 아닌 왼손이 모르게, 왼손이 아닌 오른손 모르게 충성하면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고 마태복음 6장 3절에 약속했고, 죽도록 충성, 환난과 핍박이 엄청나게 오지만 그 중에서도 견디고 끝까지 지키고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은혜 받을 말씀은 아브라함이 어떤 축복을 받았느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내용이 뭐냐? 오늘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첫째, 본문 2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랬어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꿔줬잖아요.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면서 민족들과 왕들이 그로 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창세기 17장 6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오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여러분의 가정에서 왕들 같은 왕 같은 자들이 나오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서 민족을 사랑하고 민족을 깨우치는 위대한 영도자들이 여러분의 자손 가운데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애들이 예수 없는 생명, 공부 많이 하고 가진 게 많고 집안이 좋다고 잘났다고 잘생겼다고 미남이고 미녀라고 앞길이 열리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장해 주셔야 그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무 계획 없이 맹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냥 불렀겠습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본문 2절에 큰 민족을 너를 통해서 이루게 해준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씨로 대적의 문을 열어주신다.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민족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모를 차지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악한 영들이, 원수들이 다 나를 통해서 점령당하는 거예요. 모든 전쟁을 해도 이기게 해주신다는 거죠. 출애굽기 17장 13절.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하게 하시고 미련한 자에게 지혜 주시고 가난한 자에게 부함을 주신 하나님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27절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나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3편 3절에 여호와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창세기 22장 18절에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 네 이름이 창대케 해주신다는 축복입니다. 본문 2절에 여러분의 이름이 창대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확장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을 버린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을 버렸지만, 세상적인 건 버렸지만, 갈대아 우르 정들은 땅이지만, 우상에 득실거린 것을 버렸지만, 버렸더니 그 이름이 창대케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작은 미약하지만 결국에는 심히 창대케 된다고 하는 욥기서 8장 7절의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뭘까? 복의 근원의 축복입니다. 오늘 본문 3절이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하늘의 창고의 복을 다 주셔요. 하늘의 복을 다른 통로로 통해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통로를 통해서 주신다 하시는 거예요. 그게 3절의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창세기 18장 8절의 말씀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이 뭘까? 재물의 물질의 축복입니다. 창세기 24장 35절. 여러분, 하나님의 관계가 아름답고 하나님의 관계가 잘 맺어지면 명예와 권세와 자손만 축복 주는 게 아니고 재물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안 풀립니까? 힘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삐걱거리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자기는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아도 뭔가 막힌 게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축복을 하고 만나주시는데 형제와 화해하지 않은 거 있거들랑 화해하고 와서 드려라. 그때 받아주겠다. 이 말 속에서도 가로막혔던 담을 헐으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원수 맺지 말고 미워하는 거 있으면 헐어버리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내 고집대로 교만하고 남을 헐뜯고 중상모략하고 미워했다면 그거 깨우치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영혼이 잘 돼야 범사도 잘 되고 형통의 축복이 따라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다웠어요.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따랐더니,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했더니 하나님께서 재물의 복도 주시더라 그 말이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세상 것 버린 자는 100배의 축복을 준지 않았습니까? 마가복음 10장 30절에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온 가족이 다 구원받고 온 가족이 잘 되는 축복을 주신다는 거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사도행전 16장 31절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비록 기생이지만 기생 라합은요, 주의 종을 목숨 걸고 지켜줘서 자기뿐만 아니라 온 가족들까지도 다 구원해 줬습니다. 여리고성은 무너져서 다 멸망받았어도 그 집안은 다 살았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자녀들이, 집안이 행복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부를 드린 자에게는 전부를 책임져 주잖아요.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이 전부예요. 그랬더니 하나님 전부를 책임져 주셨어요. 시편 37편 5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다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게 하시고. 다섯 번째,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뭘까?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히브리서 7장 10절에도 나오죠. 로마서 4장 11절에 나오죠. 믿음의 조상. 오늘 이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섯 번째 축복이 뭐냐? 자녀의 축복을 또 받았어요. 창세기 22장 17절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셀 수가 없을 정도죠. 네 씨가, 네 자녀가, 네 자손이 그 말이에요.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악한 대적들까지도 다 자손들이 차지하는 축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은혜 받을 말씀은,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소유했기에 이런 복의 근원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냔 말이죠.
그 비법이 뭐냔 말이에요. 첫째, 하나님이 원치 않는 장소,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 죄악의 장소는 떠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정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할 때 1절에 떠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으면 인간의 정도 끊을 수 있어야 돼요. 내 영혼이 중요한 것이지 인간의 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이 누굴까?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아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아요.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여. 오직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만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요. 그런 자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 맺게 해주고 잎사귀가 안 마르고 하는 일마다 형통의 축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는 끊고 맺음이 확실해야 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아까워도 나무는 가지치기를 아파도 딱딱 잘 해줄 때 쑥쑥 자라서 상품 가치가 있는 그런 과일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을 제거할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정든 고향은 우상이 득실거려요. 갈대 우르는 우상으로 꽉 찼어요. 우상 숭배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떠나라는 것입니다. 남 얘기하기 좋아하고 쑥덕거리고 비판하기 좋아하고 안 그런 것 같은데 중직들이 교회들마다 많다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이런 자들 끊어버리세요. 그래야 그 영혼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애로와 봐야 옵니다. 그게 그 영혼을 살리는 거고 내 영혼이 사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고린도후서 6장 16절. 하나님은 자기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과 가까워지지 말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아멘 하십니까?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아멘. 인내하고 참고 힘들어. 목사가 40일 금식한다니 우리 성도들 권사님들 20일 한 분도 있고 많아요. 10일 한 분도 있고 일주일 한 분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어제 철야 때 보니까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내가 금식을 해보니까 목사님 심정 알겠어요. 개미도 잡아먹고 싶잖아요.
어질어질 어제도 집회 인도하면서 집회를 안 해도 힘드는데 집회를 한 주에 두 개씩 다니면서 쉬운 게 아니에요. 오늘이면 40일 끝나잖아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싶어서 인내한 거예요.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하나님도 나와 가까워지고, 저는 이 40일 오늘 마치면서 너무너무 은혜를 받았고 너무너무 응답을 받았어요. 상상을 초월한 거 여러분에게 공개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제가 변했어요. 첫째, 아멘 하시죠. 그래서 누구든지 다 덮어라, 감싸줘라, 넓은 마음을 가져라, 사랑해줘라, 용서해라, 그렇게 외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상대방이 정말 나빠도 품을 수 있어야 돼요. 쑥덕거리지 마세요. 미워하지 마세요. 비판하지 마세요. 아멘 하시죠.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왜 이런 축복을 받았을까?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창세기 17장 23절 할례를 행하는 순종, 창세기 22장 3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이삭을 바치라 할 때 순종, 즉시 순종. 아침에 일찍 일어나 끌고 가는 거예요. 자차하지 않았어요. 부인하고 의논도 안 했어요. 믿음으로 드리러 가는 거예요. 번제물로 아들을 바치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삭을 건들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 믿음 보시고 순종하는 믿음을 보시고 여호와 이레 준비된 축복을 주셨는데 창세기 26장 22절 가는 곳마다 샘물이 터져나오는 축복을 줬고, 창세기 26장 12절 농사를 지면 100배의 축복을 거두게 하셨고, 창세기 35장 28절로 29절 건강 장수의 축복을 주어서 180살까지 살게 하는 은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독자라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축복으로 이삭을 책임져 주었어요. 창세기 26장 5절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의 축복이 그냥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공짜가 없어요. 그래서 시편 126편 4절로 6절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고 128편 2절에 수고한 대로 먹게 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세 번째, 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의 축복을 받았을까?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어갖고 그 바뀐 대로 살았고 바뀐 대로 축복을 받았어요. 여러분이 바뀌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르는 이름만 바뀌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악한 자가 선한 자로, 미련한 자가 지혜로운 자로, 남을 미워하는 자가 용서하고 사랑하는 자로, 인색한 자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로 바뀌시길 바라요. 창세기 17장 5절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창세기 32장 28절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시몬이 베드로로 바뀌었어요. 왜 그랬을까? 시몬은 갈대라는 뜻으로 흔들리는 거예요. 갈대는. 근데 베드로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으로 바꿔진 겁니다. 그런데 조금 이해가 어려운 것 같지만 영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있어요. 사도행전 13장 9절에 사울을 바울로 바꿨는데요. 사울이라는 뜻은요, 큰 자라는 뜻이고요. 바울이라는 뜻은요, 작은 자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 큰 자라는 이름을 작은 자로 바꿨을까? 이것은 겸손의 상징입니다. 겸손한 자가 되라. 그래서 바울은 얼마나 겸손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능력 줘서 큰 능력의 종으로 쓰임받았지 않았습니까? 사도 중에 사도가 되었잖아요. 로마서 8장 5절로 6절 말씀처럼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아멘. 영의 사람은 영의 생각만 하고 육의 사람은 육의 일을 생각하지만 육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 다음에 성전 밖의 사람이 성전 안의 사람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미문의 앉은뱅이 성전 밖에 서서 병신이죠. 앉은뱅이. 구걸하고 사니 남에게 거지 노릇하고 남의 신세만 지는 사람이 육의 사람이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들어가서 베드로와 요한처럼 목사와 우리 든든한 교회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 장로님과 성도가, 장로님과 장로님이, 목사와 장로가, 목사와 성도가 하나 될 때 능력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평생 병신 노릇 안 해도 되고 거지 노릇 안 해도 되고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 되니까 다 해결되잖아요. 오직 순종, 오직 믿음으로 하잖아요. 교회가 하나가 되니까 편하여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든든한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신앙의 삶이 바꿔져야 돼요. 마태복음 25장 32절로 33절 염소 같은 자가 양 같은 자로 바뀌어야 돼요. 마태복음 25장 34절 좌편에 있는 자가 우편에 서야지. 마태복음 5장 9절 시편 122편 6절 피스메이커가 되란 말이에요. 트러블 메이커가 되지 말고. 그러면 내가 형통케 하리라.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했으니 예배를 보러 오는 자가 아니라 구경신자가 아니라 드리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처럼 세속적인 사람이 성령의 충만받고 선교하고, 그래서 마태 사도행전 11장 26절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원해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행복하고 형통이 옵니다. 내가 발버둥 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줘요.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이삭보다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했던 아브라함, 그랬더니 이삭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듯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